안녕하세요. 생계형 전업투자자입니다. 어, 현재 국내 시장은 거의 완벽한 수준의 주식시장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 지금 보이는 건 맨 위에 음, 코스피 지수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이천이백팔십사에서 어, 이천육백까지 올라오는 구간 동안 삼성전자 횡보, 에스케이하이닉스 횡보, 살짝 올랐지만 횡보, 그리고 현대차가 횡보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칠백 이상 올라가면서부터 반도체 쪽 삼성전자 이렇게 상승, 상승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 이 동그라미 구간대에 올라간 종목들이 뭐가 있습니까? 그동안 국내 주식에서 핍박받고 엇박받던 종목들, 저 피비알 종목들 지금 폭등하고 있습니다. 두 배, 세 배 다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저항 자리에서 저항 돌파는 지수 대형주로 만들어주는 지수 추종 종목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을 흔히 대상승 시대, 대상승장의 초입 국면에서 나오는 시장입니다. 종목별 장세가 앞으로 원활 활발하게 터질 거고, 지금은 어, 해외 주식이 아닌 국내 주식에 주도 면밀하게 연구해서 투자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한 번씩 어, 가끔 시황글 올려드립니다. 참고하시면서 지금부터 그동안 우리 구, 국내 주식시장 힘들었던 거 어, 앞으로 이, 삼 년 동안 큰 시장이 열릴 겁니다. 어, 반드시 어, 수익을 내시고 어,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